두 번째 시간입니다. 여러분들 오늘은 우파님이 했던 신차로 지금 당장 2024년에 사면 안 되는 차, 요거 제가 너무 재밌게 봐서 여러분들과 함께 저는 좀 약간 중고차에 대한 정보를 좀 넣어서 만들어 봤습니다. 예, 그 우파 들어가시면 거기 다 나와 있습니다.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저는 좀 정리, 요약을 좀 해드릴게요. 신차로 구매하면 안 되는 차 하고, 저는 저 중고차로 약간 개꿀 매물 이렇게 <laughs> 좀 제목을 정해봤는데요. 일단 우파님이 얘기했던 거는 총 현대자동차에서 베뉴, 캐스퍼, 코나, 소나타 N라인, 아이오닉 5, 그다음에 포터 LPDI 몬드 이렇게 해갖고 정리를 했는데요. 일단 베뉴 같은 경우에는 뭐 너무 인기가 없는 차량이죠. 그래서 너무 비인기라 이건 저도 사실 너무 공감되는 차량이라 아, 베뉴 왜 하지? 막 이런 느낌이고요. 캐스퍼 같은 경우에는 이제 전기 EV가 출시 예정이기 때문에 그래서 조금 기다려라, EV까지 나오는 거 보고 해도 늦지 않는다 라고 해서 말씀을 하셨던 것 같고, 그 다음에 코나 같은 경우에는 사실 이제 풀옵션 사지 말라는 것보다도 코나 중에서도 풀옵션 사지 마세요 라고 얘기를 했던 것 같아요. 왜냐면 가격이 워낙 비싸니까 그 가격이면 뭐 투싼도 있고 여러 가지 대안이 너무 많으니까요. 자, 그 다음에 그랜저 GN7이죠. GN7인데 GN7 중에서도 뭐 다 사지 마세요 이런 게 아니라 3.5에 4륜이 들어간 풀옵션, 거의 그 가격이면은 저도 마찬가지로 뭐 제네시스 G80도 살 수 있는 <laughs> 가격대가 나오기 때문에 그랜저를 풀옵으로 사는 거는 조금 미친 짓이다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. 그 다음에 소나타 N라인, 차는 정말 좋은데 말한 것처럼 좀 승차감도 너무 딱딱하고 굳이 그 N라인까지 탈 이유가 있나 이렇게 생각이 좀 듭니다. 자, 그리고 아이오닉 5 이제 페리 나온다고 합니다. 페이스리프트 나오기 때문에 예, 페리전 모델은 좀 사시는 걸 아니죠. 그 다음에 포턴 이거 LPDI 같은 경우에는 이제 뭐 베타 버전을 할 필요 없다. 베타 테스트에 굳이 내가 과감하게 도전장을 내밀 필요는 없다라고 해서 얘기를 하셨고요. 저도 여기에서 좀 공감되는 거는 베뉴 공감되고, 캐스퍼는 사실 중고차에서 좀 인기가 많거든요. 그래서 신차로 사시기보다도 중고차 거의 신차급 매물이 많기 때문에 중고차 건드려 볼 만합니다. 코나도 매물 많아요. 그래서 코나도 괜찮고, GN7은 중고차로 아직 그렇게까지 많은 매물들은 없어요. 그리고 지금 3.5보다는 2.5하고 하이브리드 1.6 이 모델들이 워낙 인기가 많아서 이거는 저는 구매하시면 되게 좋을 것 같아요. 소나타는 뭐 말하지 않을게요. 전기차 아이오닉 5죠. 아이오닉 5, EV, 아이오닉 6. 예, 요 EV 라인들이 살짝 지금은 어떻게 될지 모르겠어요. 또 얼마만큼 이게 좀 이슈라던가 화제성에 띄어서 화제, 그 화제 말고 <laughs> 화제도 났지만, 그래서 그 화제성 때문에 어떻게 될지 모르기 때문에 저도 중고차로도 아직까지 잘 모르겠습니다. 자, 포터는 뺄게요. 자, 그래서 중고차로 저는 개꿀 매물이 뭐가 있을까 한참 고민하다가 제 생각에는 요겁니다. 그랜저 IG 2016년부터 19년도에 나왔던 많은 차종들, 정말 희대의 명차입니다. 그랜저 IG는 희대의 명차이기 때문에 이거는 저는 무조건 강추드립니다. 모든 엔진 라인들 다 뭐 휘발유, 이제 하이브리드 이렇게 세 가지 모델은 다 강추드려요. 정말 드라이빙 하나만큼도 끝장나고 중고차 가격대도 지금 1,000만 원 초반부터 이제 시작을 하거든요. 그래서 한 2천만 원, 3천, 뭐 3천까지 넘어가긴 좀 그렇고 2천만 원 초중반 정도면은 무조건 살 수 있기 때문에 가격도 너무 괜찮아. 그러니까 1, 2천만 원에 살 수 있는 건 진짜 너무 강추드리는 그랜저 IG. 그리고 두 번째는 LF 소나타. 사실 둘 다 제가 소유도 해봤고 제가 둘 다 한동안 <laughs> 오래 탔던 차량인지라 제가 직접 많이 타보기도 했고 검증도 해보고 이렇게 저렇게 다 해봤던 차량이고, 특히나 이 LF 소나타 같은 경우에는 잔고장이 없어요. 잔고장이 진짜 없습니다. 진짜 명차입니다. 명차. 이 왜 괜히 국민차 베스트셀러라고 하는지 알 것 같아요. 이 당시에 무슨 일이 있었는지 모르겠는데요. 현대자동차에서 정말 역대급 희대의 명차 두 가지를 내놨죠. 그랜저 IG와 LF 소나타. 그래서 저는 현대자동차 중고차로 사면 좀 너무 괜찮은 지금 가격대 1,000만 원에서 2천만 원대, 그리고 LF 소나타는 1,000만 원대면 지금 사거든요. 1,000만 원 초반에서도 무조건 사고 1,000만 원 미만도 사요. 그렇기 때문에 이것도 LPG 모델하고 휘발유 모델 둘 다. 이거는 좀 디젤까지 넣어볼까요? 디젤까지 넣어도 괜찮을 것 같아요. 디젤 연비 되게 좋거든요. 이제 좀 미션이 좀 꿀렁이는 거 빼고는 참 좋습니다. 일단 전체적으로 차 자체를 잘 만들었기 때문에 어떤 유종을 선택하더라도 굉장히 만족하신다. 자, 기아 넘어가겠습니다. 기아 같은 경우에는 뭐 진짜 K8 이건 말할 것도 없겠죠. 참 의문의 예, <laughs> 약간 의문의 차량입니다. 예, K8. 그 다음에 K3. 요거는 이제 신차 K4가 출시되기 때문에 기다리라고 말한 것 같고, 레이 EV 이거는 좀 생략할게요. 저도 이거는 왜 끼웠는지 잘 모르겠습니다. 자, 그리고 모하비. 이건 좀 사골처럼 많이 울어 먹었죠. 그래서 이제 그만 나와도 되거나 아니면 좀 에디션이나 이런 차량을 좀 또 해줬으면 좋겠다 이거였고, K9. 이거는 우파님도 말씀하셨던 것처럼 이거는 그냥 사실 중고차로 사는 게 더 좋은 매물 중에 하나입니다. EV9은 뭐 말할 것도 없고요. 이거 약간 미친 할인율이라고 하죠.
갑자기 이 할인을 엄청나게 하는 바람에 지금 그 할인율에 더불어서 지금 중고차 가격이 폭망했거든요. 그래서 사실 이런 거는 조금 이 전기차, 예, 전기차에서는 조금 약한 것 같아요. 이 현대기아차가. 자, 근데 저는 이제 중고차로 사면 기아 자동차에 좀 개꿀 매물이다, 이렇게 하면 저는 K7, 그리고 이제 그 말했던 K9. 이거는 K9은 전에도 제가 좀 얘기를 많이 드렸던 것 같아요. 정말 차가 좋습니다. 사실 이 K9 포지션 자체가 7 시리즈라던가 S클래스, 그 다음에 뭐 EQ라던가 G90 이렇게 하기보다도 이 K9은 좀 주력으로 노리는 게 E클래스하고 5 시리즈, 아우디 A6 이렇게를 염두에 두고 있는 소비자층을 국산차로 끌어들이는데 정말 한몫한 것 같거든요. 그리고 실제로 이 K9을 타보면 와, 이거 국산차지만 거의 수입차 버금간다라고 할 정도로 승차감, 옵션, 편의 장비 모든 게 좀 만족스러운 차량인 것 같아요. 자, K7 같은 경우에는 일단 뭐 안녕마이카에서 주력으로 정말 많이 판매합니다. 뭐 1세대부터 시작해서 지금 나온 단종되는 이제 마지막 모델까지 해가지고 다 추천드리는 게 아니라 저는 바로 요 모델 All New K7 요 모델이 지금 중고차 가격 되게 괜찮거든요. 한 1,000만 원대부터 시작을 해서 한 1,000 초반 정도에서 1,500 전후? 이 정도면은 충분히 구매가 가능합니다. 뭐 휘발유 모델, 그 다음에 디젤 모델, 그리고 하이브리드 모델까지. 하이브리드 모델은 조금 비싸요. 한 2천만 원 정도까지 생각하셔야 되는데, 그래서 1,500에서 2천만 원대 가장 디자인과 승차감과 옵션과 모든 게 그냥 퍼펙트, 진짜 말 그대로 완벽에 가까운 차는 저는 K7인 것 같아요. 그리고 이게 패밀리 성향이 좀 강하죠. 이 기아 자동차 자체가 약간 패밀리 성향이 강하죠. 제일 대표적인 게 카니발이라는 차가 있잖아요. 그래서 그런지 몰라도 이 전체적인 레이아웃이 저도 그렇지만은 가족을 생각한다면 K7, K9은 무조건 옳다. 자, 거기에다 한 가지 더 저는 개꿀 매물 하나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소렌토 R 모델인데요. 소렌토 R 모델이 진짜 좋아요. 소렌토 R 모델이 500에서 1000만 원대 사기 너무 가성비가 좋아요. 그 중에서도 그때 말씀드렸던 저 2.2 엔진에 4륜 딱 넣으면은 끝났습니다. 더 바랄 게 없어. 그냥 2.2 엔진에 4륜 모델 쓰시면 그냥 요거는 타본 사람들은 다 압니다. 너무 차가 좋다는 걸. 그래서 소렌토 R 모델이었고요. 그 영상에서는 취급 안 했는데 뭐 쉐보레 삼성 차가 있는데 저는 그냥 쉐보레 삼성까지 조금 말씀을 좀 제 생각으로 넣어드리면, 일단 콜로라도, 그 다음에 더 뉴 카마로, 이쿼녹스. 사실 중고차에서도 방어율이 잘 안 돼서 감가가 굉장히 많이 되는 차량 중에 3개거든요. 콜로라도, 더 뉴 카마로, 이쿼녹스. 그래서 콜로라도 같은 경우에는 픽업 트럭이기 때문에 틈새 시장을 노린 게 좀 있잖아요. 그래서 틈새 시장을 좀 노렸는데 이 시장에서의 항상 강자는 누구였냐면 KG 모빌리티의 코란도 스포츠, 렉스턴 스포츠가 있습니다. 이 차량들이 워낙 잘 만들어요, 차를. 물론 디젤이긴 하지만, 그래서 저는 사실 이 콜로라도보다는 그냥 그 렉스턴 스포츠나 코란도 스포츠 하는 게 훨씬 더 낫지 않나? 이런 생각이 좀 들어서, 대안이 있기 때문에 그렇다. 이미 선점하고 있는 한국 시장에 그 전에 쌍용이고 지금의 KG 모빌리티가 있기 때문에 사실 신차로 사면 조금 그렇지 않나? 이런 생각이 좀 들었고요. 카마로는 얘기 안 할게요. 사실 카마로는 얘기할 게 없는 게 워낙에 이 스포츠카 브랜드 너무 많잖아요. 뭐 포르쉐부터 시작해가지고 벤츠, 아우디 너무 많기 때문에 뭐 굳이 대안인데 굳이 카마로를? 자, 그 다음에 이쿼녹스인데요. 이쿼녹스 같은 경우에는 일단 이름부터가 사실 잘 애매합니다. 이름 발음도 어렵고 이 차 자체가 주는 포지션이 SUV 라인, 아마 이거 영상 보시는 분들 이쿼녹스가 뭔지도 모르시는 분들 계실 것 같아요. SUV인데 이 사실 가격이, 신차 가격이 너무 비싸요. 너무 비싸서 이 가격이면은 국내에 산타페 소렌토가 있습니다. 너무 좋은 차량이기 때문에 굳이 이쿼녹스는 저도 추천을 그렇게, 중고차로 사는 건 괜찮죠. 감가가 많이 됐으니까. 그래서 감가돼서 사긴 괜찮나, 신차로 사면 조금 안 좋은 차량을 말씀드렸고요. 삼성은 뭐 클리오하고 트위지, 이게 사실 저 거짓말이 아니라 한 대도 판매해 본 적이 없습니다. 지금까지. 제가 중고차 생활을 11년 동안 해봤는데 한 번도 두 개 차량을 판매해 본 적이 없어요. 매입도 심지어 해본 적이 없습니다. 그래서 저는 잘 몰라서 그냥 이건 잘 몰라요. 이 차가 나쁜지 좋은지도 몰라요. 근데 그냥 안 샀으면 하는 바람이 <laughs> 커서 그냥 넣었습니다. 이거는 해치백이고요. 트위지는 이건 뭐라고 표현하기가 좀 애매한 포지션의 차량이죠. 자, 그 대신에 쉐보레 같은 경우에는 그냥 중고차로 샀을 때 개꿀 매물 스파크. 그냥 스파크 빼고 스파크가 제일 좋은 것 같아요. 그냥 차 자체도 경차 같지 않은 탄탄한 주행감도 있고, 또 뭐 여러 가지 옵션도 더 넥스트 스파크 같은 거 있잖아요. 더 넥스트 스파크. 이 옵션도 되게 좋고 안전하고 또 실내 공간도 나쁘지 않고 저는 되게 좋은 것 같습니다. 삼성은요, 그쵸, 이거죠, 이거 QM6. 이거. 그냥 QM6가 제일 좋은 것 같습니다. 제가 타보고 만져봤을 때 왜 좋냐? SUV인데 현대기아차가 나는 싫어. 그리고 쉐보레도 좀 그래. 그러신 분들이 QM6 많이 하시거든요. 근데 QM6가 옵션이 정말 좋아요. 그리고 타보면 실내 공간도 엄청 넓고, 그 다음에 잔고장도 거의 없어요. 그리고 최근에 나왔기 때문에 거의 신차 보증이라던가 이런 것도 다 가능하고, 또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디자인이 너무 예쁘죠. 그렇기 때문에 저는 삼성에서는 그냥 QM6가 중고차로는 가장 베스트 number one 차량이 아닐까 싶습니다. 원래 SM6도 넣을까 했는데 SM6는 처음 나왔을 때 해서 조금 여러 가지 이슈들과 또 이제 승차감 막 이런 것들 때문에 조금 얘기가 좀 많았던 터라 좀 뺐어요.
자, 이렇게 해서 오늘 신차로 구매하면 안 되는 차량 또는 중고차로 개꿀 매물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께 정리해 보았습니다. 요거 영상은 저희 우파푸른 TV 거기 가시면은 풀 영상 있으니까 한번 참고해 보시기 바라고요. 저는 조금 더 덧붙여 가지고 여러분들께 설명을 좀 드렸습니다. 영상이 좋으셨으면 좋아요, 구독, 알람 설정, 댓글 많이 부탁드리고요. 제 얘기가 뭐 정답은 아니어서 참고만 하시고요. 또 더 좋은 영상으로 여러분들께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